찬송가 429장, 찬송가 429장 함께 찬송하심으로 10월 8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429장입니다. 찬송가 429장입니다. 주 429장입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아멘. 시간 함께 중보의 기도하실 때 오늘은 동역하는 선교지와 구제하는 기관과 아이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동역하는 선교지들이 있습니다. 베트남의 조계진 선교사님, 필리핀의 심재규 선교사님, 김종필 선교사님, 인도의 김경미 선교사님, 임현필 선교사님, 캄보디아 엄갈렙 선교사님, 일본의 이성원 선교사님, 중동 사역하는 SWM 선교회, 러시아 이산지 선교사님, 미 전도종족 사역하는 박태수 선교사님과 세종의 고려대 홍익대 사역하는 CCC와 텍사스에서 유학생 사역하는 김영수 간사님과 서울 CCC 이연균 간사님, 서울대 SFC 민영훈 간사님, 서울지역 SFC와 대만의 조하영 선교사님, 문기철 선교사님, 감비아 김형진 선교사님, 우간다 여지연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월드비전과 영명보육원, 대전 홀트 아침뜰과 부강면 지역센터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어려운 중에도 그들을 위로하시고 그들이 가야 할 자리에서 살아야 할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이름 불러가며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선교지를 위해 기도합니다. 베트남에서, 필리핀에서, 인도에서, 캄보디아에서, 일본에서, 저 중동에서, 러시아에서, 복음이 전해지지 않은 곳에서, 세종의 고려대 홍익대에서, 텍사스에서, 서울에서, 서울대에서, 대만에서, 감비아에서, 우간다에서 이 맡겨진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사랑하는 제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 그 사역 위에 그 가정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월드비전을 통해 돕는 10명의 아이들, 세종 영명보육원의 아이들, 대전 홀트 아침뜰의 미혼모자 가정들과 저 부강면의 지역센터 아이들을 위해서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상처가 있고 아픔이 있다면 주님 치유하여 주십시오. 그의 삶에 어려움이 있다면 주님 잘 이겨낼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지혜를 주옵소서. 그 기관 종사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직장이지만 사랑으로 아이들을 대하게 하시고 선한 양심으로 맡겨진 일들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이 구제와 선교의 사명 허락하여 주셔서 연결된 곳들이 있습니다. 주님 맡겨진 이 역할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어디에 무엇으로 아버지 남아있는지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찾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마음으로 기도하는 교회 되게 하시며 주님 어려울 때일수록 더욱더 우리의 것을 흘려보내며 함께 동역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 동역하는 선교지와 구제하는 기관 아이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어려운 중에 그들의 삶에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어렵고 전염병이 돌고 있는 이때에 안전하게 그들의 모든 사역과 삶을 지켜주시고 이때를 잘 이겨낼 수 있도록 힘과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에 연결된 곳들을 위해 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44장 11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 44장 11절에서 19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44장 11절부터 19절의 말씀, 주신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작정하였다. 내가 유다 백성을 모두 멸종시키겠다. 유다에서 살아남은 사람 가운데서 이집트 땅에 가서 머물기로 작정한 자들을 내가 없애버리겠다. 그들은 모두 이집트 땅에서 멸망할 것이다. 전쟁과 기근으로 망할 것이다. 가장 낮은 사람부터 가장 높은 사람에 이르기까지 모두 죽을 것이다. 그들은 전쟁과 기근으로 죽을 것이며 원망과 놀라움과 저주와 조소의 대상이 될 것이다. 내가 전쟁과 기근과 염병으로 예루살렘을 벌한 것과 같이 이집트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도 똑같은 벌을 내리겠다. 유다에서 살아남은 사람들 가운데서 이집트 땅에 머물려고 들어간 자들 가운데는 살아남거나 죽음을 모면할 사람이 하나도 없을 것이다. 그들이 돌아가서 살기를 갈망하는 유다 땅으로는 돌아갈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이다. 그렇다 몇 명의 피난민들을 제외하고는 아무도 돌아가지 못할 것이다. 자기 아내들이 다른 신들에게 제물을 살라 바친다는 것을 아는 모든 남편들과 그곳에 서 있던 모든 여인들, 곧 하 이집트와 상 이집트에 사는 온 백성의 큰 무리가 예레미야에게 항의하였다. 당신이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무슨 말을 하든지 간에 우리는 당신의 말을 듣지 않겠소. 우리는 우리의 입으로 맹세한 대로 할 것이요. 우리와 우리 조상과 우리 왕들과 우리 고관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하던 대로 우리도 하늘 여신에게 제물을 살라 바치고 그에게 술 제물을 바치겠소.
하늘 여신을 섬길 때에는 우리에게 먹을 양식이 풍족하였고 우리가 잘 살았으며 재앙을 만나지도 않았는데 우리가 하늘 여신에게 제물을 살라 바치는 일을 그치고 그에게 술 제물을 바치는 일을 그친 뒤부터는 우리에게 모든 것이 부족하게 되었고 우리는 전쟁과 기근으로 죽게 되었소. 여인들도 이렇게 말하였다. 우리가 하늘 여신에게 제물을 살라 바치고 그에게 술 제물을 바칠 때에 우리가 남편들도 모르게 그것을 했겠습니까? 그리고 그 여신의 모습대로 빵을 만들어 바치며 술 제물을 바칠 때에 우리가 남편들도 모르게 그것을 했겠습니까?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순종하지 않고 이집트로 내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심판, 멸망에 대한 경고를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은 은혜와 사랑의 내용을 담고 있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분명한 심판의 메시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죄는 심판으로 연결되어 있죠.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 말씀을 잘 들여다보면 심판이 있으니 은혜의 자리로 오라는 초청이거든요. 그냥 하나님이 죄를 벗어나면 다 죽이겠다, 심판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심판의 자리에 있지 말고 여기 은혜와 사랑의 자리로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녹아 들어가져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렇죠. 내가 심판하겠다, 그 땅에 너희 모두를 내가 멸하겠다는 그 말 속에는 그러니까 이제라도 돌이켜라, 은혜의 자리로, 순종의 자리로 다시 나아오라라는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읽어낼 수 있어야 할 텐데, 이 이집트에 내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이 진리의 말씀 앞에서 오히려 반항심을 가지고 대적하고 있습니다. 15절부터 18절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에 대한 그들의 반응입니다. 자기 아내들이 다른 신들에게 제물을 살라 바친다는 것을 아는 모든 남편들과 그곳에 서 있던 모든 여인들, 곧 하 이집트와 상 이집트에 사는 온 백성의 큰 무리가 예레미야에게 항의하였다. 당신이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무슨 말을 하든지 간에 우리는 당신의 말을 듣지 않겠소. 우리는 우리의 입으로 맹세한 대로 할 것이요, 우리와 우리 조상과 우리 왕들과 우리 고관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하던 대로 우리도 하늘 여신에게 제물을 살라 바치고 그에게 술 제물을 바치겠소. 하늘 여신을 섬길 때에는 우리에게 먹을 양식이 풍족하였고 우리가 잘 살았으며 재앙을 만나지도 않았는데, 우리가 하늘 여신에게 제물을 살라 바치는 일을 그치고 그에게 술 제물을 바치는 일을 그친 뒤부터는 우리에게 모든 것이 부족하게 되었고 우리는 전쟁과 기근으로 죽게 되었소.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에 대한 불순종으로 일어난 것인데 지금 이 사람들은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하늘 여신이라고 하는 그 당시 아마 그 섬겼던 우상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그 여신을 잘 섬겼을 때는 잘 살았는데 섬기지 않아서 이렇게 된 것이다 라고 자기 스스로 말도 안 되는 원인을 찾아내고 있습니다. 진리와 생명이 허락되었는데 거짓과 사망을 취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죄의 역사거든요. 진리와 생명이 우리 앞에 있어도 아니야, 이것은 아니야. 나는 저걸 택할 거야. 오히려 거짓과 사망을 취하게 만드는 것이 죄의 역사입니다. 선악과 사건이 그랬죠. 선악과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앞에 두고도 뱀이 말하는 거짓과 사망을 택합니다. 그걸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거야 라는 말도 안 되는 그 거짓 앞에서 거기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죄의 역사입니다. 예수님이 그걸 잘 보여주셨죠. 예수님도 시험 당하실 때 말씀으로 이겨내셨어요. 예수님은 거짓과 사망을 진리와 생명으로 이겨내심으로써 이것이 우리가 가야 할 길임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말씀 앞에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잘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는 과연 진리의 말씀 위에 든든하게 서 있을까요? 아니면 저 세상의 거짓과 사망 위에 위태롭게 서 있을까요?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 착각하고 있죠. 우리가 좀 더 저 하늘 여신을 잘 섬기면 잘 되지 않을까. 지금도 똑같습니다. 우리의 삶에 재물이 더 많으면 내 인생이 안전하지 않을까. 내 자녀가 내가 원하는 수준의 어떤 일을 이루면 내 인생이 성공하는 것이 아닐까. 끊임없이 다른 것을 가지고 뭔가 내 인생을 지키려고 하는 이 시대의 하늘 여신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신앙도 중요하지만 이게 잘 돼야 내 인생이 잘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진리와 생명을 거부하고 거짓과 사망을 취하려고 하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지를 우리는 잘 살펴야 할 것입니다. 창세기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그냥 재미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냥 알아서 되게 던져버리셨을까요? 그렇지 않거든요. 하나님은 창조하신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여전히 하나님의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심판해야 할 자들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이 세밀하게 도우실 분들을 오늘도 돕고 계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의 모든 일들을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뜻 안에 이루어졌다는 걸 전혀 모르고 자기 식대로 해석하고 있거든요.
우리는 늘 하나님의 이 구원 역사 속에서 우리의 삶을 해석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창조와 타락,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다시 오실 주님의 그 구원 역사 속에서 나의 인생은 지금 어떤 의미에 있는가? 오늘 나의 삶은 그 하나님의 구원 역사 속에서 내가 어떻게 이해해야 할 것인가? 안 좋은 일도 어려운 일도 그것까지 통해서 나의 삶을 만들어 가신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그걸 이해하려고 하고 믿음으로 품어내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어떤 안경을 쓰고 세상을 바라보는가가 참 중요하거든요. 선글라스를 쓰면 세상이 검게 보이겠죠. 내 눈에 맞지 않는 안경을 쓰면 하나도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진리의 안경을 쓸 수 있다면 오늘도 그 하나님의 구원 역사 속에 그 구원의 놀라운 신비의 안경을 우리가 쓰고 우리의 삶을 볼 수 있다면 이 코로나의 상황도 나의 삶에 내 뜻대로 되지 않는 모든 것들도 아, 이걸 통해 하나님 이루실 것은 무엇일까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면 우리는 담대하게 넉넉하게 이 맡겨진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며 진리 위에 굳게 서서 든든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